스파마리오. <laughs> 진짜 수, 슈퍼마리오처럼 해놨네. <laughs> 재밌어? 재밌어? 안 무서워?
怖い。
무서워? <laughs> 하루 담 보러 가자. 댐, 댐.
아.
하루 일로와, 일로와. 나비 못 잡아. 일로와. 오, 댐. 진격의 거인 나올 것 같네 저기서.
すごいか、壁って感じやね。
어. 이것도 조그만 댐일 텐데 큰 데 가면 얼마나 클 거야. 하루. <laughs>
힘들어.
힘들어? 어, 조금 더 힘내. 어, 하루 고인돌이다, 고인돌. 하루 이거 댐 생기기 전에는 여기 여관도 있고 마을이 있었나 봐.
えー、そうなの？
어, 댐 생겨가지고 다 침몰된 거 아니야?
そう、自然で。
음. 어? 이거 고인돌, 이거 진짜 돌이 아니네. 와. 저기 봐, 오리들도 떠다니고. 와, 하루야 여기 댐 봐봐, 댐. 와. 우와. 우와. 하루 여기 올라갈라 그래서 걸어서? <laughs> 엘리베이터 타자.
え、寒い。
응.
何
오. 뭐야 여기. 갑자기 엄청 추워지네.
じゅうろくど。
어.
なんで？
아, 이거 우리 여기 갈 거야. 여기 여기. 여기 갈 거야.
뭐라?
어. 응. 어.
야호.
오. 카메라로는 이게 표현이 안 되네.
아빠 야호.
오.
パパヤッホーって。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ママヤッホーって言って。
하루가이.
ヤッホー。
어. <laughs> 오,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전망대 가자. 우와, 이 먼 데서 요코하마 랜드마크 타워가 보인대요.
見えないよ。
아빠도 조금 보여줘.
어? 하루가? 세 명 타는데 팔백 엔이다 하루야.
え中津渓谷の紅葉でございますが、お客様見ての通りで、もみじとかカエデの赤くなる木が少ないんですね。これからだんだん黄色くなる紅葉が中津渓谷の紅葉でございます。右後方、大沢の滝でございます。ご覧くださいませ。はい、右後方、大沢の滝、岩を噛む数段の滝から構成され、落差は約よんじゅうメートルほどございます。一年中枯れることなく流れている大沢の滝でございます。え特に女性の方、マイナスイオンたっぷり浴びて大きくしなってお帰りくださいませ。お嬢ちゃんたっぷり浴びてくださいね。将来に向けて。
공예 공방 여기서 도자기 굽는 체험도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하는 건지 하루 엄마가 지금 알아보러 갔는데 별게 다 있네. 엄마는 이거 해본 적 있지?
春まだやったことない。
괜찮아, 천천히. 하루 그렇게 하면 안 된대. 천천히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꼭꼭 누르면서.
押しますよ。挟んで挟んで少しずつ少しずつ上に上がってきます。
<laughs>
小指で一回切っちゃうの。
네, 요이쇼.
はい、下に下ろします。
천천히 천천히
はい、中きれいになりました。
천천히 위에 어.
そしたらね、両方の手また水濡らしていただいて、手のひら重ねて、こことここでこうほら、挟んでるの。
아, 아, 그렇게 하면은 고장나.
こことここでこういうふうに。
えー、
ただ回転に
음.
ちょっと壊れちゃった。
負けてここまで来ちゃうと、ちょっと危ないから。後でここにね、持つとこ。はい、押せました。で、カップの色を見てきてください。
도자기 모양 만든 다음에는 칠하고 싶은 색깔을 스물다섯 종류 중에 고를 수 있다 그러는데, 하루는 십삼 번 핑크, 엄마는 오 번 흰색.
そしたら手を洗 ってきて、今日はおしまいです。
손잡이 붙이네. 응.
はい、オーケー です。これ、焼いたら指いっぽんぶんぐらい中に入って、これくらいになります。
ああ。
음.
素焼き本焼きでかなり縮みますので、じゅっパーセント縮むんで。
今日でもう終わりなの。
하루 도자기 만들기 재밌었어?
재밌었어.
한 달 뒤에 찾으러 와야 된대. 아, 와. 아.
<laughs> 지금 내려오지도 올라가지도 못하는 상황이지. 와, 이거 진짜 미로네. 아, <laughs> 아 힘들다. 여기 일로 가야 돼. 글로 가려면. 아, 아, 하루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何？
어디 간 거야? 찾을 수가 없네. 씨. 아, 어라? 진짜 어디 갔지? 없어. 진짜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아! 저기 있다. <laughs> 여기 있다.
やっぱりだ。
スピード出すぎて。
やっぱりだ。
ちょっと、大丈夫、腰。
다시.
腰大丈夫。
はるさ、こうなると思ってた。
危ない。
なると思ってた。
危ないね。
そうなると思ってた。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